저기 아 죄송한데 저라뎃 너 1kill 7death야 이 새끼야. 야, 또 죽었어 이 새끼 또 죽었어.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예크!
어우 저치기.
옆에서 그때 난 군대 있을 때걸? 윤종이 연애하는 거 봤어? 어때 얘 잘해줘 약간 어때? 나 진짜 윤종이 연애는 상상이 안 가. 나 진짜.
나도 비방으로는 근데 못 봤어.
야 진짜?
아 잘해주지 나는. 아 딱 사귀면 잘해줘 사귀면. 근데 이제 사귀기까지의 이제 엄청난 관문들이 있지.
아
아니 저 오빠 진짜 신기할 정도로 인기가 많아. 누가?
나 인기 많아?
이 오빠가?
나 인기 없는데?
옛날에 인기 많았어. 염석대 하면서 인기 떨어졌어.
<laughs>
저라뎃이 인기 많아. 저라뎃이.
아 라데시 인기 많아.
라데시 썸녀 없어요? 라데시?
아 라데시는 그 인스타녀들 만나잖아.
나 롤.
아, 뭔 소리야.
<laughs>
아, 형 게이잖아, 형은.
근데 라데시 진짜 DM 보내고 그래? 그 유명한 여자애들한테?
아, 나 안 보내.
보낼 수도 있죠.
아, 이 형이 보내, 이 형이.
부끄러워해.
아, 너 보내봤지?
오빠가 근데 보내면 차단할 것 같아.
<laughs> 오빠, 너 일단 하냐?
해요. 눈치 왜요?
왜 너는?
너 왜?
저도 아 뭐 있다고 얼마나 해요?
야야야, 디미 인스타도 비공개야.
너 왜? 와!
아니. 진짜? 아 맞아, 비공개더라.
진짜 진실이 뭐야?
나 이거 뭐야?
야, 얘 진실이 뭐야, 진짜?
나 여자랑 영화 보는 거 나 집중 안 돼.
아, 형은 DVD방 가야 되니까? 네. 아니, 여자랑, 아, 진짜 여자랑 영화 보러 가는 게 뭐 어때, 여자친구랑.
아니,
아 이 형 뭐 다른 거 하나 보네 보면서 영화 보면서
<laughs> 아니,
무조건이지, 무조건이지.
멀테 또 존나 걸겠네.
100%, 100%지, 100%.
좋아하니까 막 손잡고 싶고 그런 게 있잖아.
뭐 영화에서 하면 되잖아.
근데
손잡고 보면 되지.
근데 그런 게 안 돼.
이 형은 다른 것도 해야 돼.
아, 영화에 집중이 안 된다.
그치 영화에 집중 못하지.
아니 오빠는 비방으로 그러면 방송 끝나고 영화 보러 가면 오빠 관심 있어서 가는 거야?
뭐, 무조건이지.
그럼 나 처음 본 날에 기차역 왜 데릴러 줬어?
어?
나 좋아했어?
여모리?
아니, 그거는 척척하게 말할게. 이쁘니까 데려줬어. 솔직히 말할게요. 얘였죠? 안 데려다줬죠.
아, 왜?
그때 우리가 부산에서 왔어.
맞아 맞아 맞아.
그 컨텐츠 하려고. 근데 SRT가 우리 집 근처니까 내가 데려다 줬지.
와 보성 형이 데려다 줬다고?
응.
말도 안 돼.
방송 끝나고 데려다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
뭔데?
걸어가서.
걸어서
<laughs>
진짜로?
데려다 줬어.
나도.
걸어서.
말도 안 돼.
아, 걸어서 20분.
아니 오리 누나께서 이거지. 아 씨발 그냥 택시비 주지. 아 족같다.
그치.
손이 아파가지고.
근데 우리 서바이벌 하러 안 가? 저라뎃 뒤에서 졸고 있어.
아 나도 서바이버 하고 싶어? 네? 서바이버.
아, 근데 서바이벌 하면
가자, 서바이벌 하러 가자.
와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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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바트야, 가는 거야?
안돼 영화 형이랑 파트.
인사하고 와.
인사해 그래도.
아, 바트야. 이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광고 영상 찍으러 가고, 영화는 이제 부모님 생신 때문에.
광고 영상 찍으러.
조심히 가세요.
형 좀 살 게 있지?
와, 영혼 없는 거 봐, 팀이. 아, 팀이 개영혼 없네.
아, 너무 아쉬워요. 안 갔으면 좋겠다.
아, 진짜로?
아,
와.
어제 유춘현이 라면 갖고 오라고 시켰어요,
또 나왔다.
어, 맞아. 라면 셔틀 시켰어?
계속. 왜?
아, 뭐 나만 시킬 것
와, 인성 봐, 씨.
라면 시키면서 과일까지 시켰어 얘는.
인정, 자두 가져오라고.
자두 가져오라고, 자두 가져오라고?
괜찮네.
야, 영환이가 옵저버 제대로 해주고.
아, 제가 여기 딱 잡아드리겠습니다.
<laughs>
나쁘지 않네.
야, 왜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잘 어울린다.
<laughs> 쟤 뭐야?
깝치마.
야, 야, 면허 없으면
쟤 왜 이렇게 배인 같냐?
배인 같대.
올라가면 안 돼.
<laughs>
배인 같대, 씨. 와, 0점 사격장도 있네. 이거 진짜 군대 가면 하는 거야.
와, 저 뭐야, 피카츄 존나 불쌍해.
<laughs>
아, 잠깐만, 여러분들. 피카츄 존나 불쌍해. 저거 씨발 파일이랑.
야, 비명 들었어.
야, 애들 봐봐. 저, 야. 아, 잔인해.
일단은 사격 자세가 몇 개가 있어요.
무의탁.
서서 싸, 엎드려 싸, 쪼그려 싸, 누워 싸였나요?
네. 무의탁 자세 있죠. 무의탁.
어?
누워 싸는 뭐야?
누워서 싸, 누싸, 누워서 싸.
누워 싸. <laughs> 무의탁 자세라고 있어요.
아닌가?
무의탁 자세.
너 이거 잘하지? 너 휴가 받아.
맞아.
아, 맞다. 이 새끼 공익이다.
아, 그러면 필요 없어.
아, 훈련소에서 쏠 거 아니야, 훈련소에서.
아, 어이없어 소주야.
네, 얘기할게요. 공익도 잘 쏘면 휴가 줍니다.
아, 진짜로?
공익도 잘 쏘면 휴가 줘요.
공익 휴가 있지.
만발 쏘면 휴가 줘요.
아니, 저 죄송한데 아주머니
아, 나 진짜 레인저.
좋은 여행 오신 것 같아.
아니, 아, 혼자 잘 논다 진짜로.
뭐야, 진짜 잘 논다 진짜.
야, 우리 하나 뽑아줘, 레이나. 잘 뽑아.
나 이미 레인 언니한테 한 번 뽑아서 받았어.
뭔데 그거? 오. 자세 이거 맞아?
아, 좀 이상. 아, 총이 총 같지가 않은데?
뭐, 저기다 왼쪽 간 거 같은데?
아니야, 맞았는데.
아, 진짜 못한다.
아.
아니, 이게 달라.
와, 못 맞춰.
어?
내가 할게. 야, 나는 나 자세는 줘야. 나는 저 30점 맞춘다 진짜로. 잠만보. 피카츄랑 이상해씨 가운데 있는 애.
아, 잠만 보, 오케이.
잠만보 30점 맞출게.
어? 형, 걘 꼬부기야.
위에를
<laughs> 걔는 꼬부기라고.
잠만보 아니야?
<laughs> 저 위에 있는 애 꼬부기라고. 왜 자꾸 쟤 맞출라 그래.
잘못 나갔네.
자세 이거 맞아?
안 들어가네.
이거 뭐야? 이거 원래 저렇게 싸?
야, 이거 당구 치는데?
이 새끼 좀, 야, 분필 냄새 나는데?
<laughs>
연사 아니에요.
야, 이거 배가 아니야?
야, 저 종 맞추는 거야, 저 종. 띵그랑 소리 나면 성공한 거야. 이제 오리부터.
이거 어떻게 뜯는 거지, 근데?
어!
와!
어?
와, 오리 맞췄어.
야, 오리 계절이 뭐야?
자, 저라뎃 간다, 저라뎃 간다, 저라뎃. 아, 저라뎃 오리보다 못 쏘죠? 아, 안 맞죠? 아, 저라뎃.
아니, 왜, 아니, 막 쏘, 쟤 왜 막 쏘?
막 쏘냐고, 니가.
오. 오.
자세 좋아, 레인이.
오, 맞췄다.
맞다. 아, 뭔 느낌인지 알겠다.
자세가 뭐야 이게?
아, 이거 스나이퍼야?
허리, 아, 진짜 상체 존나 길다.
안 나가.
아니, 형 활사? 아니.
아, 이거 같다.
아, 저걸로 감지하는 거 아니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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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감지하나 봐.
야, 이거 대박이네.
블루 하실 팀 정해서.
블루하시티 선물, 선물.
블루가 어디예요, 진영 거기?
아, 저 문이 있네.
아, 라데시 그쪽이었어?
어.
실망스럽다.
<laughs> 그 red zone, red zone.
아, 배신당했다. 너무 목숨인데?
자, 이제 게임 방법.
게임 방법, 게임 방법.
사장님 혹시 파쿠르는 해도 되나요?
아,
총이나 머리만 써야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는
킬 데스가 있네. KD가.
여기는 이제 진영이기 때문에 자기 진영에서만 상대편 상대하면 되고요.
시작해, 시작해. 야, 잠깐. 야, 뭐야, 뭐야. 야, 야, 쏘고 있었어. 야, 이씨. 야, 반대편으로 가. 이 새끼 뭐야? 야, 이 새끼. 야, 이 새끼. 야, 이 새끼 뭐야? 야, 얘 뭐야? 반대편. 야, 내가 뭐 이거 기자 된 거 같냐? 뭐해? 뛰어다니는 게 재밌지, 그지, 그지? 오, 야. 야, 이 새끼 봐. 야, 야, 이게. 야, 뭐야. 야, 뭐야. 야. 야. 이게 뭐야? 난사야? 이거 뭐야? 자, 야, 이거, 얘 뭐야? 다 죽였어? 야, 저라뎃 죽었네. 맞췄어?
또 죽였어, 또 죽였어.
저 죽였.
저라뎃 또 죽였어.
저라뎃 존나 못하네. 아, 레드가 개바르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스코어 볼게요. 아, 저라뎃 팀 개 못한다니까, 저라뎃 팀이. 저라뎃이 몇 번이지? 저기, 아, 죄송한데, 저라뎃 너 1 kill 7 death야, 이 새끼야. 야, 또 죽었어, 이 새끼 또 죽었어. 그만 왔다 갔다, 이 새끼 또 죽었어. 레드가 개발랐어, 아까 내가 봤을 때. 33대 16.
아, 여기 나오네. 총 보면 킬 나오네, 데스랑.
너 총 봐봐. 먼저 나와. 이 새끼 봐봐.
나 9kill.
2 kill 10 death, 이 씹새끼야.
네가 제일 문제야. 나 5kill이었어.
야, 몇 킬 됐어?
야, 나 봐봐. 나 5kill이야.
5kill이네, 5kill이네. 5 kill 7 death, 2 kill 10 death, 이
5kill.
아, 이 형 킬딸했어, 킬딸.
새끼야. 킬 따랬대?
아, 숨어 있다, 숨어, 숨어.
어. 죽었어, 미친놈. 죽었어. 엄마 걔가. 얘 뭐, 얘네가 잘해, 얘네가. 야, 얘네가 잘해. 정윤종 팀이 잘해. 얘 뭐야? <laughs> 뭐야, 얘 여기서? 이거 뭐야, 여기서? 또 죽었어, 이 새끼. 아니, 그만 죽어. 블루는? 얘 뭐야? 야, 26대 7 봐봐. 내가 말했지, 여러분들. 아니, 레드는 집을 안 가. 근데 블루는 집만 가. 정윤종이 10 kill 0 death야. 얘 집을 안 가.
만나가 쟤네 쫄았어?
<laughs> 새끼 저 새끼 뭐야? 이 새끼 자, 어 저라뎃다. 저라뎃 뭐야? 저라뎃 저 새끼 뭐야? 야, 너희 개말렸어. 아, 집 밖에 안 가냐고. 팀은 차이. 와, 39대 12.
야, 근데 중요한 게 우리 킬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저라뎃 데스가 중요할 거야.
저라뎃 일로 와.
딜하기 편하게 각 만들어.
야, 너 몇 킬 몇 데스야? 너 거 뭐야?
그러니까 이게 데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야, 내가 야, 1kill 11 death.
야, 카트 타고 있다.
야, 카트 타냐? 야, 뭐야?
카트 타고 있다.
야, 배그 했으면 카트 해야지.
야, 야,
야, 저거.
3분.
벌쳐, 벌쳐.
아, 화불 타고 있었어?
야, 벌쳐 저기 있다.
카트 할래, 나 카트 탈래.
쟤 왜 이렇게 잘 어울리냐, 하블리? 분리 온다, 분리 온다. 오, 하블리! 맞아? 아, 신났네, 쟤.
야, 나와 이제 우리 타게.
<laughs>
야, 나와. 님이 나오라고 이제 빨리 그만 타.
한 바퀴 돌고 나와.
한 바퀴 타고.
한 바퀴 돌고 일로 와. 니마 한 바퀴 돌고 저리로 와.
한 바퀴 돌아.
야, 너 면허 있었어? 맞아?
돌려봐.
구자. 야, 돌아서 와, 돌아서 와.
나와 이제.
쭉 핸들 쭉 해가지고.
핸들 쭉 해야지.
그렇지.
아, 딱.
와, 지금 왜 이렇게 잘 타?
쟤 뭐야?
야야, 하블리 쫓겨내 저쪽에. 그치. 아, 여기 사장님이 인심이 후하신데?
그러게.
얘네 20분 타고 있어.
야, 장사 좀 하자, 얘들아. 좀 나와라. 사장님 표정 안 좋아지신다. 이 적당히 타야지, 얘네들이.
야, 하블리 잘한다.
개잘 탄다. 야, 와, 얘 뭐야, 이 드라이브. 너 면허 있어?
오. 오, 잘 타네.
탄다.
<laughs> 오. 잘 타네, 님이. 야, 블리야 어땠어?
아, 진짜 꿀잼!
야, 연보도 긴장했다.
긴장.
아니 오빠 무서워. 2인승도 있어.
야, 다닝아, 나 20살 넘어서 그거 먹는 사람 처음 봤어. 나 진짜.
왜?
저거 반지 사탕 먹는 사람 또 처음 보네.
개꿀맛이지.
아, 진짜 좀 왜 그래요, 형. 또 시동 거는 거야?
얘가 이거 드실래요 그랬잖아.
더럽다, 더러워. 와, 한 입만 할까
더러워.
받아준 거잖아.
드립은. 한 입만 할까 드립은 뭔 드립이여.
아, 근데 윤종이 형 왜 이렇게 잘해?
어?
엄폐계는 완벽한데.
맞아, 진짜 잘해.
아니, 저라든지 대가리를 자꾸 보여줘, 쟤. 너 엄폐를 할 줄을 몰라.
진짜 6kill이야?
아, 그게 아니라
어.
6kill이야?
내가 탱하고 애들이 딜하라고 하는데 딜을 못해.
아, 맞아?
근데 미안한데 전쟁 때 그럼 너 바로 <laughs> 미안한데.
레드가 유리했다고요? 아, 맞아? 똑같지 않았어? 달라? 구도 달랐어?
아, 레드맵이었어.
아, 네가 파란색 선택했잖아.
아, 선택권 줬잖아.
이거 투표 잘했어야지. <laughs> 왜 파란색 찍었어? 아, 맞다. 숙소에 있잖아, 수영장.
거기 위에 루프탑에 수영장 있는데 거기서도 한번.
오키니 하냐는데? 누나? 우리 누나?
아니야.
기룡이는 가능하지, 기린이.
기름 가져왔어? 아, 그래?
다음에.
아, 근데 소름 돋는 게 민심은 저킨이야. 저킨이가 많아. 아, 저킨이 존나 많아. 안 돼, 라드사? 영킨. 아, 그건 보기 싫어. 그건 보기 싫어.
아, 싫어. 아, 진짜 안 돼. 근데 얘는 너 괜찮니?
<laughs> 레이나 괜찮아?
근데 체력 안 좋아도 다 할 건 다 하네. 할 건 다 하네, 진짜.
아, 카트도 타, 레이나?
어, 카트 다. 할 건 다 하네.
존나 재밌게 놀아. 뽑기하고 막 오락실하고 막.
야야, 이거 뭐 놀이기구, 야, 뭐 청룡열차 가는 길이다.
야, 잠깐만.
야야야, 빨리 매.
뭐야?
나 무서워 죽겠으니까.
아, 나도. 잠깐만.
나 7년 만에 운전하는 거야. 나 지금 7년 만에.
그러니까, 얘 긴장돼.
야, 안전운전해. 니들 과속하지 마. 제끼려고 하지 마. 서행하라고, 알겠지?
어, 인정. 우리가 1등이야, 무조건.
어, 앞지르기만 해봐 죽어 그냥.
<laughs> 와, 저라뎃.
아, 너가 먼저 가. 저그장인도 나올 수 있으니까.
<laughs> 오, 간다.
출발.
오, 야, 간다, 간다.
오른쪽인데?
오, 잠깐만, 잠깐만. 간다, <laughs> 간다, 간다, 야. 나대씨 가고 있어요.
아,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떨려.
야, 간다, 우리 간다, 야!
야!
야, 뭐야?
안전운전해!
빨리 가! 다 따라잡히잖아! 야, 야, 뒤에 온다! 야, 뒤에 온다!
야야야야, 과속하지 마, 이 개같은 사고 난다고!
야, 뒤에 온다! 야, 뒤에 온다! 야, 뒤에, 야, 뒤에 온다!
야야야야야야!
야!
야야야!
니가 운전 잘해, 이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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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씨발놈들 왜 이렇게 빨리 가!
야, 운전! 니가 운전 잘해!
야! 야, 니가 빨리 타, 떠요! 빨리 타, 이 씨발!
운전을 잘하라고!
누나, 아이, 얘네들!
니가 좀 가봐, 이 새끼야! 야, 잡아!
야야야!
따라잡아!
야야야, 하지마, 하지마!
야!
야, 웃지 마, 씨발, 개새끼야!
야, 뭐야! 야, 나 안 만져!
야야야야! 어, 역전당했다!
조심, 조심!
야, 씨발, 역전당했다!
야, 왜 너만 느리냐고, 왜!
야, 이 사람아, 잡아! 와, 내 왜 이렇게 빨라?
야!
야, 왜 이렇게 빨라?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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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그러다가!
야,
야, 니네 변화 사고다!
빨리 가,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좀!
사고 난다고, 니년들을!
사고 안 나, 빨리 가!
야, 씨발!
밟아, 이 새끼야!
안 돼, 사고 난다고!
밟으라고! 야, 라데시 온다, 라데시!
나는 존나,
야, 라데시 온다! 야, 빨리, 야, 빨리! 야, 너, 야, 존나 빨라! 야! 야, 존나 빨라! 야!
야, 저 새끼 왜 이렇게 잘해? 야, 야, 저 새끼 존나 빨라!
야!
야, 얘 뭐야?
야!
야, 씨발!
야, 빨리! 야, 또 온다, 저라뎃!
저기 또 있네.
야, 또! 야, 안 돼! 야, 나.
야, 도망가!
얘네 뭐야, 여기?
왜 그래?
야, 야, 라데!
아, 이 새끼 존나 빨라!
야,
야, 이 자들 뭐야? 야, 저 개인이야?
야, 뭐야? 야, 뭐야, 왜 이렇게, 야, 우리 왜 이렇게 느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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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턴을 좀 제대로 좀 해. 야, 가잖아, 쟤네. 야, <laughs> 이거 뭐야?
야, 얘네들. 야, 저라뎃 또 왔어. 개새끼 또 왔어.
야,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야, 쟤 왜 이렇게 야, 뭐야?
야, 뭐야?
왜 우리만 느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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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온다. 야, 온다, 쟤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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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왜 이렇게 빨라?
야, 그만, 그만.
야, 뭐야?
야, 저 새끼 존나 빨라.
야, 우리만 느려. 아, 진짜. 어.
죽을 것 같아.
야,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밟아?
아, 태훈이 어땠어요? 왜? 아, 앞에 사고 날까봐. 안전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 이 새끼 진짜 재미없다니까.
예?
와, 라데시 뭐야?
아, 재밌다.
와, 또 라데시.
했어, 여기?
저라뎃.
내가 와보니까 괜찮네.
아, 라데시가 또 여러분들 야무진 거 준비했네요. 이게 거제도인가?
야, 거제도 대박이다.
그러니까.
제2의 고향 할래.
이제 뭐 하나요, 호성님?
수영할까?
어?
<laughs> 아니, 수영까지 해요?
맞아? 너무 힘든데? 그거까지 또 해?
아니, 밥 먹자 이제.
아, 이거 죄송한데 이거 지옥 훈련 아니에요? 전체
우리 쉴 틈 없이 방송하는데.
너무 힘든데요?
마무리하고 술 먹방 때 키자.
그러니까 술 먹방 할 때 키자.
그래.
그러자 여러분들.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up.